안녕하세요 손님 여러분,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 오늘은 로보까무 앱 연결하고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90가지의 기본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는데요. 간단한 팔 올리기, 발 들기부터 해서 춤추는 기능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길어지면은 단락단락 나누어서 몇 개로 나누어서 업로드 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은 앱을 먼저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로보까무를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까무, 로보까무라고 해가지고 앱이 나옵니다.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연결하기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전에 로보까무를 먼저 켜주셔야 합니다. 로보까무는 앞 케이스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연결 잭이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를 연결하고 뚜껑을 닫아주시면 되는데, 이쪽에 보면 옆에 나사 구멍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 케이스가 헐거워졌을 때 고정을 하라고 있는 나사 구멍이고요. 보통 사용할 때는 굳이 나사를 결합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일단 케이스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배터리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검정 부분과 검정 부분 연결하시면 되고, 이 흰색 부분은 충전 부분입니다. 그래서 충전하실 때는 여기 충전 케이블에 이렇게 끼워서 충전을 하시면 초록색 불이 깜빡깜빡이게 됩니다. 초록색 불이 깜빡이지 않고 완전히 켜지게 되면 충전이 완료된 거니까 그때는 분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전력으로 충전을 하시기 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전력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맞게 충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속 충전으로 할 경우에 고장이나 불량의 우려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배터리 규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저는 하나를 더 추가해 가지고 이렇게 온 거고요. 기본으로 된 거는 아마 하나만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검정색 잭을 여기에 결합을 해줍니다. 자, 여기 톡 튀어나온 돌기가 위쪽으로 가도록 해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여기에 결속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잘 정리를 해가지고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케이스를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전원 스위치를 올리면 이렇게 눈에 불이 들어오고 까무가 이렇게 모터가 힘을 받으면서 이제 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파이에서 까무 로봇을 검색을 해줍니다. 로보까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눌러주시고요. 연결은 항상 연결 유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인터넷 사용할 수 없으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무시하시고 앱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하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성공이라고 아래쪽에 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자동 일어서기를 적용할 것인지 아니면 그대로 놔둘 것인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동 일어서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놔두면 만약에 까무가 이렇게 넘어지게 되면 자동으로 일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끄면은 넘어뜨렸을 때 자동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걸 켜게 되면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동작. 자, 0번부터 보시면은 왼쪽 한 발, 앞으로 한 발, 오른쪽 한 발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춤과 관련된 거, 팔 올리는 부분, 또 앉기라든지 푸시업이라든지 발차기, 뭐 일어서기, 체조, 달리기, 뭐 후진, 차렷, 뭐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총 89가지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는데요. 내용이 길어질 수 있으니까 한번 단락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왼쪽 한 발, 앞으로 한 발, 오른쪽 한 발, 에헴, 인사. 네, 모든 동작이 끝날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면 좋고요. 프로포즈, Hug, 박수, 하이파이브. 이렇게 해서 기본 동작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물건 들기, 높은 물건 들기, 낮은 물건 들기, 물건 받기, 물건 선물하기, 물건 주기, 물건 던지기, 높게 내려놓기, 낮게 내려놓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흔들기, 높은 물건 들기, 낮은 물건 들기, 물건 받기, 물건 선물하기, 물건 주기, 물건 던지기, 물건 내려놓기, 낮게 내려놓기. 기본 동작 왼쪽 막기, 드리블, 오른쪽 막기, 왼쪽 킥, 나한테 패스, 오른쪽 킥, 왼쪽 패스, 뒤로 달리기, 오른쪽 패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막기, 드리블, 오른쪽 막기, 왼쪽 킥, 나한테 패스, 오른쪽 킥, 왼쪽 패스, 뒤로 달리기, 오른쪽 패스.
이번에는 왼쪽 스텝 춤, 앞으로 스텝 춤, 오른쪽 스텝 춤, 춤 마무리 포즈, 위아래 춤, 흔들기 춤, 뒤로 스텝 춤, 춤 마무리 인사, 트위스트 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스텝 춤, 오른쪽 스텝 춤, 춤 마무리 포즈, 위아래 춤, 흔들기 춤, 뒤로 스텝 춤, 춤 마무리 인사, 트위스트 춤. 이번에는 기지개 펴기, 건방 떨기, 댄스 1, 댄스 2, 댄스 3, 댄스 4, 댄스 5, 댄스 6, 댄스 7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지개 펴기, 건방 떨기, 댄스 1, 댄스 2, 댄스 3, 댄스 4, 댄스 5, 댄스 6, 댄스 7.
이번에는 오른팔 앞으로, 왼팔 앞으로, 양팔 앞으로, 왼팔 벌리기, 오른팔 벌리기, 양팔 벌리기, 웨이브, 앉기, 일어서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팔 앞으로, 왼팔 앞으로, 양팔 앞으로, 왼팔 벌리기, 오른팔 벌리기, 양팔 벌리기, 웨이브, 앉기, 일어서기. 이번에는 오른팔 뒤로, 왼팔 뒤로, 양팔 뒤로, 플랭크, 푸시업, 일어서기, 엎드리기, 일어서기, 왼손 악수. 일어서기에서는 주의해야 되는데요. 57번 후 일어서기, 60번 후 일어서기입니다. 오른팔 뒤로, 왼팔 뒤로, 양팔 뒤로, 플랭크. 자, 플랭크 자세에서 살짝 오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랭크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일어서기를 해제를 하고 플랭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시업. 자, 플랭크 자세에서 일어서기, 57번 후 일어서기, 60번 엎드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엎드려 있는 모습이고요. 이 자세에서 일어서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 악수. 연결이 잠시 끊어져서 연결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파이 설정에 들어가서 다시 로보까무를 선택을 해주고요.
연결하기를 눌러줍니다. 연결 성공이 떴고요. 왼손 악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왼손 악수. 자, 이번에 해볼 동작은 왼발 차기, 왼발 내리기, 왼발 뒤차기, 오른발 차기, 오른발 내리기, 오른발 뒤차기, 히어로 엔딩, 일어서기, 오른손 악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발 차기, 왼발 내리기, 왼발 뒤차기, 왼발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64번으로 돌아가서 왼발을 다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차기, 오른발 내리기, 오른발 뒤차기, 67번 오른발 내리기, 히어로 엔딩, 일어서기. 네, 히어로 엔딩 후 일어서기입니다. 오른손 악수. 자, 다음 동작은 앉기 2, 일어서기 2, 왼손 펀치, 눕기, 눕기 후 일어서기, 오른손 펀치, 체조, 왼쪽 달리기, 오른쪽 달리기, 앉기 2, 일어서기, 왼손 펀치, 눕기, 일어서기, 오른손 펀치, 체조, 왼쪽 달리기, 오른쪽 달리기, 왼쪽 달리기, 오른쪽 달리기, 자, 이제 마지막 단락인데요. 앞으로 걷기, 왼쪽 돌기, 오른쪽 돌기, 뒤로 걷기, 돌고 전진, 들고 왼쪽, 들고 오른쪽, 들고 후진, 차렷. 앞으로 걷기, 왼쪽 돌기, 오른쪽 돌기, 뒤로 걷기, 들고 전진, 들고 왼쪽, 들고 오른쪽, 들고 후진, 차렷. 자, 이렇게 해서 총 90가지의 동작 0부터 시작했으니까 90가지가 되겠죠. 동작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동 일어서기를 하면 넘어졌을 때 자동 일어서기가 되고요. 하지 않으면 다른 동작들을 할 때 자동 일어서기가 적용이 되지 않은 상태일 때를 이용할 때는 자동 일어서기를 꺼주면 됩니다. 자동 일어서기가 필요한 경우에는 켜주면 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방향 버튼으로 조정도 가능합니다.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옆으로, 반대편 쭉 돌아볼까요? 반대편으로 돌아보겠습니다. 도는 중에 멈춰볼까요? 네, 멈추면 정지했을 때 멈추고요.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돌다가 멈춤을 누르면 순간적으로 멈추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기본 동작으로 움직이는 거, 그리고 동작 90가지 살펴보기를 진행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프로그래밍과 동작 만들기 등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먹고자장TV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TV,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AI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V. Mudgo Jajang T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